링크 주스 가득 레벨 삼 PBN 구축 방법. 낙장 도메인, 나이 도메인을 경매로 사가지고 그걸 이제 웹사이트로 복구를 해서 링크를 붙일 때 주의하거나 생각해 봐야 될 리스트를 정리를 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제 강력한 도메인을 선별하는 기준이 가장 중요하겠죠. 나이만 많다 뭐 이렇게 좋은 건 아니고요. 보통은 이십이나 디알이 십오 점 이상 되는 거를, backlink의 품질 같은 경우는 닷 지오브나 아니면은 이디유를 못 산다 하더라도 이런 웹사이트에서 링크를 받은 그런 품질이 있는 게 좋고요. 다양한 출처에서 링크가 유입된 그런 도메인을 찾는 게 좋겠죠. Wayback Machine에 가셨어요. 과거의 컨텐츠, 스팸성 도박이나 뭐 약국이나 중국어 사이트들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Moz에서 볼 수 있는 스팸 스코어가 뭐 이십 퍼센트 미만 정도 되는 걸 유지하는 게 좋고요. 앵커 텍스트 분석을 해야 되는데 키워드 스팸이 많은 도메인 일단 피해야 되고요. 브랜드라든지 일반적인 문장형 앵커 텍스트가 많은 도메인이 우수하다. 누락된 도메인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. 구글에서 사이트 땡땡 하고 도메인을 쳤었을 때 페이지가 인덱스 되는지 안 되는지 좀 확인하시면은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좀 강력한 도메인 기본으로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